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자 여러분, 이동이라고 하는 건 내가 집을 움직여도 이동이고, 그리고 내가 일하고 있는 회사가 움직여도 이동에 들어가고, 내가 이쪽 부서에 있다가 옆자리로 움직여도 이동에 들어가요. 그래서 그 이동수의 반경이라는 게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동을 또 유난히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또 직업 때문에, 사주 때문에 하는 거죠. 왜냐면 사주에 분명히 그런 사람들은 어, 역동을 하는 그런 것들이 들어있을 테고, 동분서주로 해야 하는 그런 사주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사주들은 되게 한 공간에서 있기보다는 뭐 물류하는, 아니면 내가 막 영업을 하는데 막 돌아다니면서 하는, 그리고 막 손짓 발짓 얘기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은 사주들의 특징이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이동을 많이 하시는 것도 솔직히 좋은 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일 년 동안에 뭐 부득이하게 이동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지만 그 이동이 거기서 끝나야지, 이동을 했는데 또 이동을 하고 또 이동을 한다고 하면 일 년 내내 이동을 하다 판이 끝나버리잖아요. 그럼 좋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한 다섯 명의 나이대가 있습니다. 그 다섯 명의 나이대를 왜 그리고 어떤 식의 이동인지 이제 살펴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 팔십삼 년 사십삼 세에 이제 돼지띠죠. 이제 삼재가 시작이 됐어요. 자, 이 사람들은 아무래도 어, 그러니까는 딱 두 부류가 있는 거죠. 직업 때문에 이동을 많이 해야 되는 변수가 있는 사람, 그게 아닌 또 다른 부류는 내가 어, 어떤 일을 하면서의 이동도 있지만 내가 그 회사에서 들어가서 온전히 어, 분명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라던가 아니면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어, 내가 일자리를 새로 찾아서 이동을 했던 곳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동이 결국은 나한테 맞는 어, 터전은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 같이 일하고 있는 공간 내에서의 갈등, 고충, 그리고 어떤 불합리적인, 그리고 나한테 있어서 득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사유로 내가 또 이동을 해야 될 일이 발생한다. 그래서 이분들이 올해에 특히 사십삼 세의 돼지띠는 굉장히 활동성이 있어요. 활발하게 움직이기는 한데 요런 이유로 산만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면 결국은 내가 이동을 하다가 계속 결국은 나한테는 득이 되는 것보다 실이 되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또 삼재의 영향도 물론 나한테 차지를 하고 있는 그 비중이 어, 없지는 않아서 결국 내 운세의 흐름은 한 번은 판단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내 운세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점검을 한번 받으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직업됨을 하면서 내가 여기저기 막 분주하게 이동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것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 팔십삼 년생에 사십삼 세의 돼지띠가 그런 삼재의 땜을 하고 있다라고 해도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조금은 올 한 해가, 어, 다소 산만해 보이기는 해도 결국은 너무 많은 일을 했지만 나한테 있어서는 육체적인 어떤 그런 피로감, 그리고 어떤 뭐 사람들하고의 어떤 그 상실감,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온다고 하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을사년이라는 이 해가 뱀해이기 때문에 갑진년의 해보다는 되게 사람이 처지고 그리고 질척거리는 그런 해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을사년이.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해의 특징을 정확히 알고서 거기서의 내가 스스로 활용도 하고 응용, 응용도 해야 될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 팔십 년 사십육 세 원숭이띠 분들인데, 이상하게도 삼재가 끝이 났는데 삼재가 끝이 나지 않은 것 같은 어떤 그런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해도 무방하죠. 상반기까지는 유월 달인데, 자, 이제 유월 달이 다가오는 그 시점까지는 내가 원숭이 띠인데도 불구하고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자, 이 사십육 세의 원숭이 띠들이 특 가지고 있는 특징 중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나가는 삼재였기 때문에 굉장히 동굴 안에 갇히고 터널 안에 들어간 것 같고 고립을 만들고, 어, 그 안에서의 고립된 어떤 생활을 하게 되고, 그게 이천이십사 년이었으면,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돼서 빨리 탈피를 하고, 그리고 내 스스로가 빨리 움츠렸었던, 어, 날개를 피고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날개를 피지 않은 모양이 상반기까지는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직장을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정말 선택을 잘해야 되고, 그 선택에 있어서, 어, 온전하게, 어, 갈 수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이게 또 한 번의 흐트러짐이 보일 수 있다. 자, 그것은 어떤 직장 내에서의 어떤 대인관계하고의 마찰, 그리고 갈등, 그리고 어떤 대립, 어떤 마인드 차이, 어떤 사상의 어떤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이천이십오 년의 상반기까지도 굉장히 흐트러질 수 있으니, 자, 이 점을 유의해라 라고 돼 있네요.
자, 그 다음 칠십 년 오십육 세고 개띠입니다. 자, 이분들이, 자, 개띠는 굉장히, 어, 활발하죠. 활달해요. 움직임이 많죠. 음, 그러다 보니까 막 여기저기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것도 많아요. 내 마음의 움직임도 있기 때문에 유독 이상하게도 이천이십사 년 전부터도 아마 그런 흐름이 있었던 분들은 지금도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이 굉장히 불안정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이분들한테도 내가 이천이십오 년 동안에 어, 집도 이동을 했는데 또 이동을 해야 될 일이 발생하고, 그 이동으로 인해서 결국은 내가 직장을 내 집의 터전 때문에 다시 또 그쪽으로 이동을 해야만 하는 자꾸 부득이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 함으로써 나한테는 차질이라는 게 생길 수 있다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이분들의 올해의 운세를 이렇게 정확히 보면, 음, 결국은 사람하고의 만남과 이별이라는 게 이게 되게 잦을 수 있는 해이다라고 나와 있으니, 그런 걸로 비춰서 봤을 때 내가 안정된 생활을 꿈꾸려고 선택을 했었던 것이 결국은 그 선택이 결국은 인간하고의 관계에서 틀어지다 보니까 결국은 또 나 혼자 원점으로 돌아가는 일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내 스스로의 어떤 그런 섣부른 판단과 어떤 어리석은 어떤 결정으로 결국은 나, 내 자신이 원래 있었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은 좀 본인 스스로한테서도 의문을 가지고 좀 본인 스스로가 이천이십오 년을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지를 계획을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육십팔 년생 이제 오십팔 세 원숭이띠 분들인데, 자, 이분들이 삼재 동안에 굉장히 우여곡절을 겪을, 겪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악삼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거죠. 어, 이천이십사 년도 굉장히 많이 힘들었을 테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굉장히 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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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겨우겨우 버텼던 이제 그런 느낌이 나는데, 자, 이분들이 올해 어떤 새로운 어떤 사람, 인연, 뭐 귀인, 기회 이런 것도 있지만, 이분들이 어떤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뭐 프로젝트나 어떤 뭐 기획이나 아니면 어떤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어, 접목시켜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프로젝트가 있다라고 한다면, 자, 그 부분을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 내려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제일 우려가 되는 부분이 손재수가 지금 또 들어오는데, 이 손재수는 이분들이 겪었던 이천이십사 년이나 이천이십삼 년 중에 그 일, 이 년 상간에 분명히 그 손재수로 인해서 나한테는 어떤 굉장히 악삼재의 어떤 그런 시기를 맛볼 수도 있겠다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또 있단 말이죠. 근데 이 또 있는 게 이제 언제 그게 풀리나 했다가 이제 겨우 풀리는 시점이 돌아왔는데, 그 풀리는 게 진짜 다 풀린 줄 알고 또 한 번의 기회를 잡고자 이런 것들을 본인들 스스로가 망각을 하시면 이 손재수로 인해서 또 내가 어떤 무언가를 잃게 되고 그거를 또 이동을 해야 되고 그 이동을 하는 데 있어서 결국은 나한테는 득보다는 실이 따르는 이동이 될 수 있다라고 나오니까 이 부분을 한번 다 잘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육십칠 년 오십구 세의 분들인데 삼재죠. 양띠. 네. 어, 많이 상담을 했어요. 이분들 육십칠 년생 분들을, 정미생 분들은 아홉 수에 음, 또 들어오는 삼재가 겹치다 보니까 또 나이대 자체도 이제 건강을 염려를 해야 되는 나이기도 하고, 그리고 본인들 스스로가 옛날보다는 유튜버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 이런 신앙에 굉장히 어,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이 늘은 거죠. 시대가 달라진 건데 이분들한테 있는 이동에 우려되는 부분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직업에 대한 이동, 자, 두 번째는 내 마음에 대한 이동이다 라고 돼 있어요. 자, 이 마음에 대한 이동은 결국은 내가 이제 갈팡질팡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자, 이 부분을 선택하자니 저게 걸리고 저거를 선택하자니 분명히 내가 또 피해를 볼 것 같은, 자, 이러한 마음의 이동이 계속 혼돈이 되다 보니까 내가 마음의 병도, 병이 들 수밖에 없죠. 근데 지금은 나이대 자체가 이제는 나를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이분들한테는 되게 주의 깊게 어, 자중하고 절제하면서 조심스럽게 가야 되는 한 해이기 때문에 오십구 세에서 육십 세로 넘어가는 그 한 해를 어, 조용히 종결을 지으려면 내가 어느 정도는 빨리 털고 정리하고 정리를 할 게 있다라고 지금 나오는 게 이게 키포인트 같아요. 정리를 반드시 해야 될 그 무언가라는 건 내가 결국은 손해를 보고 피해를 보는 이 상황을 유지를 시키느냐, 아니면 이 유지가 아닌 내 스스로의 어떤 결단력, 냉정한 그런 판단으로 결국은 새 삶을 어, 다시 영부터 시작을 하느냐 그건데, 저는 어, 차라리 영부터 시작을 해서 정리를 하고 털고 그냥 좀 가벼운 마음으로 움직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건강의 리스크도 들어와 있고, 그리고 어떤 금전적인 부분, 그리고 손해를 봤었던 그 피해라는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그 운이 아직까지는 이게 증폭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본인들의 어떠한 판단 기준이 굉장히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잘 살펴서 을사년 조심스럽게 마무리 잘 하시면서 그리고 건강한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